네, 53, 54페이지는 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53, 54페이지는 대면 수업 때 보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표현은 놔두시고요. 페이지 55페이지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monthly planner라고 나와 있죠. 그쵸? 여기다 보면은 처음으로 reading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회화지만 여기 나오는 표현들이 좀 중요한 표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표현을 같이 공부하고 네, 우리 또 역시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책 보면 제일 처음에 내용이 쭉 나오죠. 그 부분은 제가 PPT로 가져왔어요. 같이 가볼까요? 지영 is a Korean foreign exchange student who has been working as a chef in Miami, Florida for the past 3 months. 여기까지 살펴보면 주어가 지영이죠, 그죠? 예, 지영은 뭐뭐이다, is라고 나왔어요. 누구라고 지금 나와 있어요? Korean Foreign Exchange Student. 무슨 뜻인가요? 다 알고 계시죠? Exchange 교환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한국 교환 학생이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10분이 나왔네요. 근데 who라고 해서 그 앞에 있는 그 교환 학생을 더 상세하게 꾸며주고 있어요. 관계대명사절이 who has been working 일해왔어요. as 뭐로서? A chef. 오, 교환 학생인데 셰프로도 일했어요. 셰프 어디에서? In Miami, Florida에서. 이렇게 이제 정보가 주어지네요. 얼마 동안? For the past 3 months. For 기간이죠. 예, 몇 달 지난 past 3 months라고 나옵니다. 3달 동안이라고 나와 있어요. 열심히 사네요. 외국에 한국 교환 학생으로 가서 예, 3달간 마이애미에서 셰프로 지금 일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어요. 그 다음 문장 가볼까요? Help 지영 fill in his monthly calendar 이렇게 나오죠. 그죠? 자, 동사가 맨 앞에 나오면 명령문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그래서 help라는 말이 동사가 제일 먼저 나오잖아요. 독해에서. 그러면 도와주세요 이런 말이에요. 예. 도와주세요. 이렇게 도와주세요. 저는 공손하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해석할게요. 네. 도와주세요. 누구를요? 지영이가 fill in 할 수 있게 라고 나오죠. 그죠? fill in이라는 말은 회화에서 굉장히 많이 쓰여요. 예, complete, 기입하다, 작성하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동의어가 fill out, fill out도 쓰여요. Fill in, fill out, complete 다 기입하다, 작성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지영이가 fill in, 가입할 수 있게, 작성할 수 있게 help, 도와주세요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His monthly calendar. 그 His니까 그의, 저는 여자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his가 나왔네요. 여기도 his죠, 그죠? 아, 지영이는 his 그렇게 나왔어요, 그죠? 예, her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 Anyway, 그의 그 캘린더, 월 캘린더 달력 스케줄을 기입할 수 있게 도와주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스케줄 알아야 되겠죠? 지영이가 얘기합니다. My job in America is really fun. 스펠링 하나 틀려서 예. Is가 두 개 나온 것 같은데 예. 아, 앞에 있는 걸 in으로 고쳐볼게요. 미국에 있는 나의 직업은 is really fun. 정말 재밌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my work and school schedule for the month is finally set 이렇게 나오죠. 그죠? 네, 학교와 직장의 스케줄이 finally 마침내 is set. Set 됐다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Is ready. 예, 준비됐다. 만반의 준비를 갖췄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예, 다 이제 준비가 됐어. 그러면서 so 그래서 now 지금 I can fill out my monthly planner. 아까 전에 제가 fill out, fill in 다 같은 말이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래서 지금 monthly plan 월 스케줄을 작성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참고로 be set equal ready 라는 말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문장 볼게요. I have classes every Monday and Wednesday at 9 and 11 a.m. On Tuesdays and Thursday, my class starts at 2 o'clock. 이렇게 나옵니다. 예. 어렵지 않죠? 예. I have classes, I have classes. 그죠? 수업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이다 보니까 classes 복수 썼고요. Every Monday, 매주 월요일하고 and Wednesday, 수요일에 중요한 건 9시부터 11시에 이제 수업이 있대요. 그런 공통적인 사항을 얘기했어요. 그러고 나서 on Tuesday and Thursday 화요일하고 목요일이 내 수업은 starts at 2 o'clock. 몇 시에 시작한대요? 2시에 시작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오, 늦잠 잘 수 있겠네요. 네, 오래 stay up late. 그죠? It's possible. 늦잠 자다 stay up late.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자, 또 얘기합니다. Every Friday morning, I wake up at 6:30 and go running on the beach. Alright. 매주 금요일 아침에 나 6시 15분에 일어나. 되게 부지런. Diligent person, I think. 예, 6시 10, 또 6시는 아니고 6시 15분 또 무슨 뜻입니까? Anyway, 그 다음에 뭐 한대요? Go running, 달립니다. On beach에서 해변가. 마이애미 안 가봤어요? 가보셨어요? Have you ever been to Miami before? 예, 저도 안 가봐서 마이애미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진짜 화면에서 보면 너무 아름답죠. 그렇죠? 네. 자, 그러면서 그 마이애미 비치를 따라 막 조깅을 하면 예, 일찍 일어나고 싶긴 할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I usually have a cup of coffee when I finish running at 7:30라고 됩니다. 예. 그러고 나서 have a cup of coffee. 커피를 마신대요. 네, 몇 시에? 네. When I finish running. 끝마쳤을 때 조깅을 7시 30분쯤에 예, 부지런히 사네요. 예, 커피, 뭐, 커피가 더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멋진 장소에서 커피 마시면 괜히 커피가 더 맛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예, 사람의 마음은 다 똑같나 봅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장. Friday night, 예, 금요일 밤에 are very busy라고 나옵니다. 예, 보통 우리는 불금 그러면 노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지영이한테는 아닌가 봐요. 아주 바쁜가 봐요. At the restaurant, 어디서 일해요? As a chef, he is working at the restaurant. 지금 레스토랑에서 일하죠. Most of the time, 대부분의 시간은 I start work at 5 p.m. Wow. 5시에 이제 일을 시작하고요. But if it is busy, I come in earlier. 그렇겠죠. 예, 가게가 이제 좀 레스토랑이 바쁘면 I come in earlier. 더 일찍 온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On Saturday and Sunday, 토요일, 일요일에 I start work at 3 o'clock and finish at 11:30라고 얘기합니다. 예, 아, 대단하네요. 일을 몇 시에 시작해요? 3시에 시작해서 밤 11시 30분까지 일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이 스케줄 보고 대충 지영이의 monthly plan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그죠? 예, 공부하랴, 일하랴, 운동하랴. 어쨌든 예, 멋진 사람이에요. <laughs> 네, 여러분도 그렇게 되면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예, 시간은 금이고. 자, 오늘은 제가 짧게 여기까지 끝낼게요. 빨리 여러분들 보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직접적으로. 그래서 챕터 5서부터는 또 준비해서 예, 직접 봐서 더 머릿속에 쏙쏙 집어넣을 수 있도록 제가 많은 준비를 한 후에 또 여러분들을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수업 듣느냐 고생하셨고요. 한 주 잘 보내세요. 예, Bye. See you again.